동서 요즘 얼굴을 통 못 봤더니 까먹을 것 같다. 잘 지내고 있는 거야? 그렇지 않아도 궁금해서 연락했어. 작년 설날 때 보고 못 본 것 같은데 1년이 넘었다고. 요즘 뭘 하길래 얼굴 보기가 힘들어.
오래간만에 연락하셨네요, 형님. 그렇지 않아도 조만간 연락드리고 한번 뵈려고 했는데 먼저 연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집안에 조금 일이 생겨서 정리 좀 하느라 연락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한 것 같아요.
갑자기 집에 일이라니? 집에 무슨 일이 생긴 거야? 1년 동안 연락을 못할 정도로 급한 일이 생기고 그런 거야? 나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저희 아빠가 병원에 입원해 있거든요. 오랫동안 아파서 힘든 상황이라서 유산과 관련해서 이번에 가족들한테 배정을 해줬어요. 가족들 케어도 하고 유산도 정리하는 시간이 조금 걸렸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 오래 살아야 되는데 참 큰일이네요.
동서 아버님이 어디사 어떻게 아프신데 그래? 그렇지 않아도 요즘 코로나가 유행이라서 어르신들 그거 걸리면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 동서 아버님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거야?
코로나 걸리신 건 아닌데 예전부터 지병이 있으셔서 이번에 조금 더 심해지신 느낌이 있어요. 그동안 가족들이 그냥 있는 거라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제는 신경 써야 하는 순간이 왔다고 할까요? 그리고 평상시에도 우울증도 조금 있으셔서요.
그렇구나. 빨리 회복되셨으면 좋겠는데 유산을 나눠주실 정도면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다는 증거인데 설마 위태로운 상황까지 오고 그러는 건 아니지? 평상시에도 묵묵히 일하면서 말 없는 동서인데 동서가 이렇게까지 말을 꺼내는 거 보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하는 바람이야.
그렇죠. 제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가족들한테 연락도 안 하고 지내고 그러겠어요. 요즘 컨디션도 그렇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집안에 가족이 아프다는 게 저는 이렇게까지 힘든 줄 몰랐는데 겪어보니까 사람이 정말 피폐해지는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 저를 갉아먹는 듯한 느낌이라고요. 그래도 오래간만에 형님이 연락해 주셔서 기분이 좀 나아지네요.
그래, 그렇지 않아도 유산 물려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이미 시댁 가족들한테는 이야기가 쫙 퍼져버렸다는 거야. 동서가 시어머님한테도 이야기하고 그런 거야?
아니요, 저는 남편한테만 이야기를 했는데 시댁 가족들한테까지 펴졌다니 그게 좀 의외네요. 숨기는 건 아닌데 굳이 이야기할 필요 있나 싶어서 이야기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에이, 그게 무슨 말이야?
시댁은 가족도 아니야? 가족끼리 모르는 건 없어야지. 유산을 물려받았으면 가족끼리 나눠야 하는 게 맞는 거야. 혹시 몰라? 필요한 가족들이 있어서 괜찮은 가격에 서로 나눌 수도 있는 거고 말이야. 그러니까 가족한테는 비밀 없이 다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 거야. 뭐를 물려받았는데 나한테는 사실대로 이야기해줘.
그렇지 않아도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저 이번에 아버지한테 강남 아파트 물려받았어요. 아버지가 아파트를 여러 개 가지고 계신데 형제들한테 한 채씩 물려주셨다는 거죠. 다 강남 아파트라서 서로 불만은 없는 상황이에요.
강남 아파트를 물려받았다고 동서? 그러면 나한테 빨리 말했어야지. 그렇지 않아도 우리 주은이 교육 때문에 강남으로 이사 가려고 부동산 알아보고 있던 중이거든. 진짜 잘 되었다. 가족끼리 서로 거래하고 얼마나 좋아. 빨리 이야기하지 그랬어.
그런가요? 저는 지방에서 살아서 강남이 좋은지는 잘 모르는데 어차피 한동안은 그 집 비워둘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희 식구들 중에서 가서 거주할 사람도 없고 앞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팔던지 해야 할 것 같아요.
뭐? 아버지 유산으로 받은 강남 아파트를 판다고? 그러면 무조건 나한테 팔아야지 동서. 그러지 말고 나한테 무조건 팔아야 된다 동서. 1,000만 원 정도면 적당하다고 볼까? 원한다면 500만 원 정도는 더 해줄 수 있어. 말만 해 말만. 동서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 테니까.
형님, 강남 아파트를 무슨 1,000만 원에 사요? 500만 원 더 해준다는 건 저한테 장난치시는 거죠? 제가 아무리 모른다고 해도 이 집 시세 하나는 알고 있는데 설마 저 무시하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어차피 그 집 비니까 하는 말이지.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가족이고 하니까 저렴하게 팔아도 동서는 기분 좋고 나는 싸게 사서 좋고 그런 거 아니야? 나는 원래 500만 원 생각했는데 1,000만 원이면 좀 쳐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또 아닌가 봐.
무슨 개소리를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저를 아주 바보 멍사미로 보는 것 같은데 그 집 20억짜리예요. 그런데 뭐요? 1,000만 원에 팔면 좋겠다고요? 저한테 싸게 산 다음에 되팔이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에이, 말을 너무 섭섭하게 하네. 동서 되팔이라니. 나는 우리 딸이 강남에서 교육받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집 이사 가려고 동서한테 물어본 건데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상황은 아니라고 보는데 왜 이렇게 혼자 예민하게 반응하고 그러는 거야? 싫으면 싫다고 말하면 되는 거지.
나를 대놓고 무시하는 말을 하는데 싫다고 말하라고? 형님이라고 그동안 봐줬는데 나한테 뺨을 맞고 싶은 거? 해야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습니다. 당신은 나를 무시하는 발언을 했고 거기에 내가 예민하다고?
정말 뺨 마렵다 마려워. 형님 어디세요? 지금 찾아갈라니까. 안 그래도 아버지 아파서 화가 난 상황인데 가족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를 호구로 보는 형님 모습을 보니까 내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화풀이 좀 하게 직접 찾아갈게요. 위치 찍으세요.
아니, 동서 나는 그냥 가족끼리 서로 행복하면 좋잖아. 우리 딸이 강남 가고 싶어 하니까 혹시 몰라서 동서한테 가격 물어본 건데 왜 이렇게 정색을 하고 그래? 그렇지 않아도 요즘 강남 부동산 다니면서 집 알아보고 있었는데.
강남 부동산 다니면서 집을 알아봤는데 1,000만 원짜리 매물이 있던가요? 그런 가격을 보고 저한테 1,000만 원에 달라고 하신 거냐고요? 그건 또 아니라고 할 텐데 있으면 지금 당장 말해보세요.
1,000만 원짜리 매물은 없었는데 혹시 동서라면은 그렇게 해줄까 해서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야. 동서를 절대 무시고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오해하지 말고 직접 찾아온다는 말은 제발 하지 말아줘. 나 동서 무섭단 말이야.
혹시나 해서 나한테 물어봤다고요? 평상시에도 나를 얼마나 호구로 봤으면 그걸 물어봤을까? 강남 아파트 시세가 최소 몇 억은 하는 것을 알 텐데 말이죠. 당장 찾아가서 뒤집어버리려다가 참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절대 이런 일 없도록 하세요. 항상 나한테 연락하는 패턴이 자기 필요할 때만 나를 위하는 척하면서 연락하는데 그럴 거면 연락하지 마세요. 어디서 남의 등쳐먹으려고 연락하는 거야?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래, 미안해 동생. 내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던 것 같아. 우리 딸 강남 보내는 거는 다시 생각해보도록 할게. 혹시 나중에 나한테 다시 팔 생각 있으면 말해줘. 정말 다른 마음은 없고 동서가 갖고 있는 아파트가 정말 탐나서 그러는 거니까 말이야. 시세는 1,000만 원까지 더 쳐서 해줄게.
어디야? 당장 위치 찍어. 내가 찾아갈 테니까 말이야. 상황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저에게 끝까지 아파트 가격을 흥정하던 형님은 끝내 저에게 뒤통수를 찰싹하고 한 대 맞고서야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게 얼마짜리인데 1,000만 원에 사려고 드는지 참. 저를 얼마나 호구같이 생각했으면 그런 이야기까지 했을까요? 이 사건이 있고 난 후로 시댁에서 형님을 만나면 저에게 90도로 꾸벅 인사를 하면서 존댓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끔은 무력이 필요할 때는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번의 말보다는 한 번의 행동이 사람의 말과 행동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법이니까요.